맞지?
역시
어, 지금 안 돼?
주간 박펄시. 나 근데 머리가 안 감았는데 괜찮아? 교회 갔다 왔다. 교회 가면 카스테라 좀 성탄절에. 100만 유튜버의 영상이.
미치겠네.
그냥 고소 한번 느껴보세요. 어쩔 수 없이 잠깐.
자, 이것은 나 현자.
이러고 있네.
아, 여행 한번 찍어줘. 여행기 나는 현지인이잖아.
I'm the 여행객. 있는 것처럼.
장 너 잘 가고 현정 과장님 저 <laughs> 아는 사이가.
외식하지 말자. 맞나?
잊지 마라.
시끄럽더라. 작업에서 고함 지르시길래.
살았다.
아, 제 유튜버야.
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었어?
저기는 천국도잖아.
아, 그런 거야?
보냈네. 보냈네.
에어부산이나 에어서울 같은 거.
아, 얘도 집이. 네, 양파 좋아.
막골마.
깔끼하네.